뭐하고 지냈노? 연락 좀 하고 지냈으면 좋을 낀데.
나도 요즘 살기 힘들다 아이가.
이마, 니 혼자 살기 힘드나? 안부 전화라도 좀 하고 그러지.
안부 그런 것도 하고 사나? 연락 못해서 미안하다. 일이 너무 바빠갖고.
와이 큰데 됐어.
네가 하라고 하면 해야 되나? 네 시다바리 할 때처럼.
간단하게 말할게.
간단하게 말해도 된다.
태수야, 니 하나고시와 같이 살 때 기억나나?
무슨 고시원? 니 갑자기 무슨 헛소리고?
우리 옛날에 집도 없어가 삼십 분짜리 고시원 살았다 아이가. 동고동락했었지. 같이 잘 못 먹어가 물로 배 채워가면서.
와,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나?
그때가 좋았지. 친구라서 마지막 부탁있어 왔다.
부탁해라.
백만 원만 빌리도. 내가 급한 일이 있어갖고. 그러면 안 되겠나. 내가 갚을 때 이자 쳐줄게. 부탁 좀 할게.
장난하나? 백만 원.
그래, 백만 원. 친구 아이가?
어디 가서 친구라고 하지 마라.